오랜만에 이즈리얼. 어허. 류주의 선물 나오면 생각 좀 해볼게요. 판도라 내기서 좋았던 기억이 있을까? 별 삼성 누누 판도라 가자고? 아 슈발 아 이 가면 안 됐잖아. 아, 미치겠네. 아, 별 삼성 누누 판도라. 아, 저 쓰레기 같은 말 듣고 아 또 슈, 슈발 흥분해가지고 아 미치겠네. 아 일코 삼성 그러니까 일단 별로 인생 별이다. 그러니까 삼 코 바루스 삼성을 계속 찍고 계속 돌려 계속 찍고 계속 돌려 계속 찍고 계속 돌려. 이론상 대격변이 가능해. 그죠? 잘 봐. 삼 코 삼성 바루스 삼성 찍고 돌려 찍고 돌려. 그러면 이제 여섯 마리 삼 코 덱. 그러면 그러면 일 등 확정. 여섯 그냥 여섯 마리 삼 코 덱 할까? 여섯 마리 삼 코 덱. 음. 아, 대격변 말고, 그러니까 대격변 나오면 뭐 좋은 건데, 아니면 여섯 마리 삼 코덱 하면 되잖아. 어. 볼베, 리신, 스웨인, 삼성, 삼용술. 오, 좋아, 좋아. 음. 다테 플레 먹으면 개같이 일 등이라고? 안 돼. 그러다가 삼 코스트 좀 막 겹치는 거 나오면 안 돼. 다른 태생도 일단 먹을 생각 할게요. 쇼미. 어차피 이번 판 순방 안 될 것 같은데 깔끔하게 대격변 외치고 유튜브 하나 뽑자고. 민정아. 대격변 한 판으로 절대 안 뽑혀. 거의 스무 판 가까이 박아야지 십 분이 나와, 이 쓰레기야. 이렇게. 성배보다 까고일의 구원 쓰고 싶어. 그게 더 피관리가 잘 될 것 같아. 삼회기뜨님 나오면 진짜 일 등 할 듯. 그러니까 시간만 있으면 돼. 내가 오 라운드까지 나올 시간? 오 라운드까지 갈 시간. 바로 삼성을 계속 돌려야 되니까 한 턴씩 쳐맞아야 돼. 뭔 소린지 알죠? 꼬마거인 좀 어렵긴 하네요. 이러면. 그러니까 육 레벨에 계속 reroll을 쳐서 바로 삼성 찍으면 그 다음에 오별 놓고 여기가, 여기다가 갖다가 돌리고 찍으면 돌리고 찍으면 돌리고 가야 되니까 이론상 개복이긴 해 진짜로. 덱파워 내가 제일 세잖아. 그죠? 어. 깔끔. 돈 딸려서 칠 레벨까지 못 가. 빡셌다. 그죠?
좆됐는데? 한 턴 장거. 한 턴 장거. 나나 나와가지고 이거 좆됐어. 스카너랑 니달리가 너무 안 나왔어. 장수가 사 레벨인데 그죠? 일 코 먼저 찍어야 돼. 두 번만 터트릴게요.
검답이 돼줘야겠.
창고가 모자랐네? 사십팔 스근하게 땡기죠. 정우야, 니가 채팅 한 번만 쳤으면 스근하게 땡겼는데 채팅 두 번 쳐가지고 두 배로 인식돼서 사십팔 안 땡겼어. 아 근데 스카너 니달리 장수가 너무 모자란데. 요술사 하다가 먹었으면 좋겠네. 현수 괜찮을 듯. 노전투 증강인데 성급이 말이 안돼. 증강체 reroll 안 돌린 거는 다음에 골드, 플랫, 실버 증강체라고 있나요? 증강체 확률표 가지고 계신 분 계신가요? 약한 친구 만났습니다, 다행히. 아니 그거 증강체 확률 좀요. 트위치야 제발 이겨라. 에라이 버러지야 씨.
강동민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
아이 동민님 이천 원 감사합니다.
탈모는.
이제 우리의 용기를 보여줄 때.
골드, 플랫, 실버 안 나온다고? 니가 어떻게 알아? 골플실 이 퍼? 이 퍼라고? 오케이, 골플실 이 퍼. 골플실 사 퍼래요. 골플실 사 퍼예요.
이 몸이 길을 알려주지.
씨바. 스카너 한 장 버리자. 어쩔 수 없. 아프다 너무. 스카너야 미안해. 나미. 스카너야 미안해. 꼭 찾으러 갈게 나중에. 이 새끼 제대로 축제 시즌이네. 존나 세네요. 축제다예요. 블라디미르, 스카너, 니달리, 바루스 삼십 골 뽑을 수 있어. <clears throat> 바루스 삼성 충분해요. 이 쓰레기들 다 돌리고. 나왔는데? 나오겠는디? 쓰리투 대격 패션! 씨발! 바롭지는 슛! 좆됐다. 바롭지 적토마 제대로 탔네요. 바로 수은마가 그냥 씨. 죽자. 어 얘들아 죽자. 깔끔하게 그냥 또 일 등 해버렸네요. 아... 별격변. 역시 또 대격변의 아버지.
박강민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 뭐, 안 나와. 엘아이씨 이천백이십사 발 놈들아 키키키으.
역시 대격변의 아버지죠. 깔끔했다 그냥. 음.
강동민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
이거 시도 한 번 시도만에 됐네.
이걸 라이브로 다 보게 되네.
음, 이거를 뭐 시도만에 됐네. 어, 일 트에 되네. 야, 근데 이거 포병대 깔끔하다. 음, 깔끔해.
팔 차선 내 딸과 결혼해도 좋.
트리스타나를 뭘로 돌릴까? 쓰레쉬로? 아, 근데 포병대 받고 있어서 안 돌리는데 이거 그냥 두 개 돌리자. 어, 키아나 삼성이 좀 쓸만한 듯 차라리. 스웨인도 앨리스로 된다고? 깔끔하네요. 이거나 돌리자. 그냥 야스오 기분 나쁘니까 뺐자. 야, 일단 너 나가봐. 어. 나가봐. 깔끔하게. 아, 일단 돌리죠. 돌리죠. 아니 근데 맨날 이렇게 하면 일 등 확정이잖아. 이때까지 왜 이렇게 힘들게 게임했냐, 그죠? 음. 매판 그냥 별 가가지고 저기 그냥 이번, 이번 라에 사구 삼성 두 개씩 보면 맨날 일 등인데? 아, 이걸 랭킹 일 등 찍으러 갈까 진짜로. 아, 귀찮은데. 그냥 누누 쓰자. 기병대 다 삼성 하자고. 키아나도 팔고 어차피 얘네 둘이서 다 하니까. 이 새끼 이거 버러지였네 스웨인, 그죠? 음. 이거 라르? 아, 일단 니 들어가. 다. 다 들어가. 다 입수해. 다 들어가. 저기 들어가.
거미밥이 돼줘야겠어.
음. 야, 친구야, 비늘 마음껏 혐오해. 어. 공포 팔 초다 친구야. 누가 저 예의 없이 올라프에 수은 안 넣으래. <clears throat> 잘하네. 음. 공포 피하면 되네. 음. <clears throat> 야, 근데 죽자. 뭐야 이거! 어, 이게 별걸 다 줘. 어. 별걸 다 줘, 그죠? 코르키 삼성이야? 그러네. 볼로스. 뭐 할지? 뭐 하지? 뭘 해도 돼 사실. 보라리 하나 쓸게요. 왜 이렇게 게임이 쉬운 것이야 이거.
좆됐다. 헤카림이 이 말하자마자 바로 난이도 조절 들어갔다. 이거 버러지 새끼 이거. 아 잠깐만. 와, 와.
언제나 약점을 찾아내.
릴리스 써야 돼.
아, 몰라. 관심을 끌려던 건 아닌데 이 정도는 처리하지.
뒤질 뻔했잖아. 이씨. 하나만 돌리죠. 쫄아라 쫄아라 그냥. 씨. 사이펜 풀템 넣어줘야 되겠는데? 그러니까요. 피바가 없어가지고 이씨 판도라 상자도 줘야 돼. 오.
언제나 약점.
어. 근데 이거 써야 되고 이거 돌리면 안 돼. 돌리자 그냥.
안 싸울 거면 저리 비켜. 뚝딱이로 파묻어버리자.
템을 갈자. 오케이. 보보림. 음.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댓가이 피바라기. 보보보림? 보보보림? 아니 보보보림은 개오바야. 아 보보보림은 진짜 아니야. 어 보보보림은 진짜 아니야. 어 분노날개 세트인데. 음 분노날개 삼성덱인데. 꺼르게. 자야로 바꾸면 깔끔하긴 하겠다. 야, 너도 저 들어가. 들어가 봐. 이거 저기 누누 삼성 보자. 아 이제 시작이구만. 분노날개 들어가니까 다르구만.
이게 사일만 삼성까지 보자 그냥. 야, 필 황금 황금군단 만들자. 결국에는 돌돌스네. 돌돌 스웨덴. 야, 템이 왜 이렇게 없냐 나? 헤카림 궁각 너무 좋고 가자! 아, 보보 보였으면 좋았다 그죠?
이제 돌이킬 수 없어.
사일러스를 안 사야 돼요 이게 하려면.
이제 돌이킬 수 없어.
구원 사이펜 가오 떨어진다고? 어쩔 수 없어 이거. 용가리! 아, 얘 안, 안 물어서 좀 마음 아픈데. 그죠? 잠깐만, 이거 궁 잘못 쓰면 진다. 옹! 퐁! 이 자식아, 이씨. 싸가지 없이. 이길 줄 알았지, 이 쓰레기야. 어, 대천사 풀 스택? 일도 안 아파, 이 쓰레기야. 게임 존나 잘 만들었다니까, 슈발. 그냥 롤토체스 잘 되는 데는 이유가 있어, 잘 되는 데는 그냥. 씨. 아, 이거 진짜 원래 같았으면은 배치를 가만히 냅둬도 이겨야 되거든요. 이게 질 것 같냐? 암살자한테, 그죠? 뭔 소린지 아시죠? 원래 그냥 가만히 있어도 이겨야 되는데 이 너무 갓게임이라서 질 것 같아. 음. 육비가 다르다고? 육비는 다른데 올라프 자고 있는데? 올라프 저기 공포탄 맞아가지고 자고 있어. 페라리 공포 맞아가지고. 야, 빨리 쌀만 줘. 음, 쌀만 왜 이렇게 안 나오냐, 그죠? 사일러스를 아 쓰는 사람이 많구나. 사일러스. 그래서 안 나오는구나.
내 길은 눈이 정한다.
어? 안 배치했다 실수로. 그래도 이기네. 배치가 좋아서. 자, 계속 자. 어, 자, 편히 자. 어. 대기 그러니까 이백 원짜리인데 씨. 존나 그냥 코딱지에 지는 게 말이 되냐고. <clears throat> 블루 헤라리 하면 될 듯, 그죠? 네, 빨리 렙업이나 시켜줘.
블루 헤카림 맨디 배치 할 걸 그랬다, 그죠? 아, 얘 덧발 뭐야? 원래 있었어? 아, 좀 아쉽네. 게임 진짜 너무 잘 만들었어. 육비늘 혐오자가 지고 앉았네 이거. 육비늘 혐오자 암살올라프 삼성이 아오신 이성한테 졌네요. 아, 진짜 잘 만든 게임이긴 해 이게. 구조학적으로 그죠?
이용주님 슈퍼채팅 이만 오천 원 감사합니다. 오천 원은 아까 선입금했습니다.
아, 용준님 감사합니다.
시.
친구야 뭐 바뀌는 게 있으면 게임이겠어 이 쓰레기야? 존나 양아치네 그냥. 팔 레벨 아오신 이성 그냥 죽어 그냥 씨. 아 근데 게임 너무 잘 만들었어 진짜로. 음. 드맨 일어났어요? 빨리 그냥 장인초대에서 후딱 치우고 유튜브 각도 나왔겠다. 대회 준비하러 가자고. 음.